제6회 재도이칠란트 한인청소년 백일장에서 수필부문 김정훈, 시부문 마하은이 각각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재독한국문인회가 재외동포재단, 주프랑크푸르트 총영사관, 주독한국교육원 등의 후원으로 개최한 이번 백일장은 9월 19일 프랑크푸르트 한국정원에서 열렸습니다. 오후 2시 최경호 주 프랑크푸르트 부총영사, 박선유 재독한인총연합회 수석부회장, 노미자 재도이칠란트 한인간호협회장, 이숙자 결혈살리기 국민운동본부 프랑크푸르트 지부장, 전경숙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장, 이은경 예랑 대표, 김영상 전 프랑크푸르트 한국문화회관 대표, 정숙재 전 에센 한인회장, 학생, 학부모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순희 문인회 총매 사회로 풀이슬 누각에서 개회식이 열렸습니다. 개회 인사에 나선 쾨펠 연숙 회장은 먼저 최경호 부총영사, 박선유 부회장 등 내빈들과 학부모, 한글학교 관계인 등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한글의 세계화, 한류, K-팝, 세계 한국문인대회 등을 설명하며 백일장에 참가한 청소년들에게 오늘의 주인공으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좋은 글을 잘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최숙녀 고문이 회장일 당시 백일장을 시작하여 이번 백일장이 벌써 6회째라며 최 고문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격려에 나선 최경호 주 프랑크푸르트 총영사관 부총영사는 먼저 지난 6년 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백일장 행사를 계속 이어온 재독 한국문인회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어
자기의 뿌리인 우리 한국이라는 나라의 언어와 그리고 문화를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이 음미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의 토대 위에서만이 동포사회의 발전, 또 미래지향적인 발전을 바라볼 수 있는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욱더 큰 행사로 발전되기를 기원했습니다. 박선유 재독한인총연합회 수석부회장 겸 프랑크푸르트 지역한인회장은 축사를 통해 재독한국문인회가 도이칠란트 한국 청소년들을 위해 백일장을 개최해주어 감사한다며 이어
우리가 이렇게 말하기는 쉽죠. 근데 글을 쓰기는 참 어렵습니다. 근데 말을 하면은 우리 기억에서 금방 잊혀지지요. 근데 그런 여러분들이 쓴 그 글이 시간을 두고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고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도 여러분들의 글이 세계 곳곳에서 읽혀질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의 그 생각을 다른 사람들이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했습니다.
이어 심사위원으로 최남규, 이금숙, 고정숙 문인들이 소개되고 이어 쾨펠연숙 회장이
첫 번째는 독도는 우리 땅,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 그 다음에 사계절.
등 작문 주제를 발표했습니다. 이어 학생들은 한국정원 구석구석에 흩어져 옹기종기 자리를 잡고 작문에 몰두했습니다. 1시간여 작문 시간이 끝나고 심사가 진행되는 동안 참가 학생들은 이은경 종이문화재단 강사의 지도로 종이접기를 배우며 즐겼습니다. 최남규 심사위원은 심사평에서 전반적으로 좋은 글을 써주었다고 평하며 순수한 자신의 느낌을 솔직하게 적은 학생에게 후한 점수를 주었다고 했습니다. 심사 결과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초등부 6학년 김정훈이 반달 같은 만두로 수필부문 최우수상을, 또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중등부 3학년 마하은이 봄나라로 시부문에서 최우수상을 거머쥐었습니다. 또한 오버마이어 국제학교 중등부 우다현이 작품명 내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으로 수필 우수상을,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고등부 2학년 조유경은 뜨거운 겨울이란 작품으로 시부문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고등부 2학년 공지연이 아이를 찾습니다 작품으로 수필부문 가작, 프랑크푸르트 한국학교 중등부 3학년 박화랑이 내가 좋아하는 겨울로 시부문 가작에 입상했습니다. 주최 측에서는 이번 백일장 입상 학생들에게 상장을 학교에 제출해서 어학 과목 채점에 1점의 특혜를 받을 수 있는지 여부를 알아보라고 권했습니다.
작품들이 좋았고 또 미래를 봐서라도 좀 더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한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좋은 글들을 써줄 것을 부탁하겠습니다. 오늘 재독 한국 문인회 백일장대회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편 이날 오후 한국정원에는 200여 사진가들과 모델들이 참여하는 사진 촬영대회도 열렸습니다. uri-news 이순입니다.